안녕하세요, 공생입니다. 공생토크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 제가 커피를 하나 가져왔는데요. 바로 이 커피입니다. 뉴믹스라는 커피인데요. 이름은 알다시피 믹스 커피입니다. 배달의민족 아시죠? 배달의 민족의 그 창업자였던 그 김봉진 의장이 새롭게 회사를 만들고 그 회사에서 이제 새롭게 제품을 출시한 게 이제 믹스 커피라 그래요. 이 믹스 커피가 이제 성수동에 이제 오프라인 매장을 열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친구랑 가가지고 후딱 가서 이렇게 하나를 사왔어요. 그리고 아니 두 개를 샀는데 두 개를 사서 이제 저희 팀 멤버 나눠주고 좀 남은 거는 집에 좀 갖다 놓고 그리고 이렇게 사무실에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생겼거든요. 이렇게 뚜껑을 싹 열 수가 있습니다. 뚜껑을 열면은 이렇게 뜯어보면 여기 원래는 10개가 들어있는데요. 제가 산 거는 이제 이 roast rice flavor, 구운 쌀 맛이라고 하고 Original flavor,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우선은 포트에다가 물을 끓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머리가 어저께 머리 감고 그냥 왔거든요. 그러니까 머리가 다 뻗쳐버렸어요. 원래는 아침에 감고 해오는데 오늘은 일찍 나오냐고 이 포트에다 물을 끓여서 컵에다가 이렇게 뜯어가지고 이 안에 보시면 일반 믹스커피랑 이렇게 비슷하게 돼 있거든요. 보시면 이것도 좀 일반 믹스커피랑 비슷하게 돼 있죠. 물이 끓고 있으니까 좀 기다려 보도록 하죠. 이거는 절대 버리면 안 됩니다. 버리지 말고 젓는데 사용하는 게 국룰이죠. 그 뉴믹스 맛있게 타는 방법 이렇게 써져 있어요. 보면 여기서는 권장하는 게 우리가 흔히 먹는 종이컵 있잖아요. 그 종이컵에 정량으로 타서 먹으라고 되어 있습니다. 물을 조금 많이 탄 것 같기는 해요. 색깔의 경우는 다른 믹스커피랑 좀 비슷하잖아요. 그쵸? 좋네요. 내 간식거리랑 같이 먹어야겠어요. 제가 아침에는 그렇게 많이 먹지 않습니다. 이렇게 먹는데 뭐 아침에 다 먹는 건 아니고 깨작깨작 먹거든요. 하나씩 이제 뭐 1시간마다 이렇게 먹거나 점심시간 때까지 이거 3개는 다 먹습니다. 이게 그렇게 많이 먹는 건 아니잖아요. 그쵸? 우선 바나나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이 뉴믹스 커피에 대해서 평을 드리자면 이제 믹스 커피는 이제 원래 엄청 달달하잖아요. 딱 먹는 순간 이제 그 카페인 전에 당이 먼저 확 오고 나서 그 다음에 카페인이 충전이 되는데 이거는 설탕이랑 카페인, 그러니까 커피가 스무스하게 넘어온 느낌입니다. 믹스커피에 뭔가 그런 자극적인 게 있어요. 폭력적인 맛이 있는데 그런 맛이 조금 덜하다. 꽤나 신경 쓰고 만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뉴믹스 커피 가서 이야기를 나눠봤어요. 제 친구가 인터뷰하는 걸 따라가 들어가 가봤는데 되게 재밌는 이야기가 많고, 또 뉴믹스 커피는 이 믹스 커피 자체의 뭔가 제품의 퀄리티도 있지만 이 우리가 먹는 그런 믹스 커피의 문화를 좀 더 글로벌 타겟으로 해서 좀 많이 확산시키고 싶다라는 그런 포부가 있더라고요. 포부가 아니라 계획일 겁니다. 그래서 확실하게 이제 글로벌로 진출할 거라고 하더라고요. 싱가포르로 진출한다라거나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리고 최종 목표는 이 믹스커피, 뉴믹스 커피가 뉴욕에 진출하는 거라고 해요.
저는 믹스커피가 제품도 그렇고 우리나라 문화랑 굉장히 밀접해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역사가 1970, 80년대부터 시작한 걸로 알고 있는데 건축이 많이 됐잖아요. 그때 당시에 그 현장에는 전기도 딱히 설치도 안 돼 있었을 거고 좀 시설이 열악하다 보니까 지금처럼 우리가 커피 마시는 것처럼 뭐 커피 머신 내린다거나 뭐 그렇게는 못 먹었을 거예요. 그리고 굉장히 이제 우리나라답게 뭔가 빨리빨리 문화가 있기 때문에 빨리 먹고 빨리 하고 그런 좀 문화가 있었겠죠. 그러니까 뭐 이탈리아 사람들처럼 드립커피를 내려 먹는다거나 그런 것보다는 이제 이렇게 보온병에 따뜻한 물 들고 와가지고 딱딱 타가지고 이렇게 먹는 게 좀 보편화되지 않았을까 싶어요. 이 믹스커피의 특징이 뭐냐면 이제 카페인과 당을 둘 다 한꺼번에 들어가게 해준다는 거예요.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나 그런 거 먹다 보면은 내가 머리가 각성이 되긴 하는데 뭔가 당이 충전되거나 그런 느낌은 없거든요. 근데 우리가 그럴 때가 있어요. 현장에 있거나 뭐 사무실에서 일을 하거나 진짜 아마 밥은 먹었어요. 밥은 먹었는데 당이 충전돼야 될 때가 있어요. 막 엄청 좀 약간 빡세게 뭔가 집중했다라거나 그럴 때면은 이 믹스커피 한 잔이면 각성이 되는 거죠. 각성이 되면서 당도 충전되는 그런 게 되는 거죠. 제가 그래서 예전에 믹스커피에 대해서 책에다 썼었는데 마나랑 체력을 둘 다 채워주는 포션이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습니다. 현장에서도 많이 먹어봤고 지금도 사람들 접대할 때 많이 먹는데 과연 뉴믹스 커피가 글로벌로 진출이 가능하냐? 지금도 물론 믹스커피가 다른 나라의 글로벌로 진출해 있긴 해요. 근데 아직까지 비빔밥이나 러시아의 도시락처럼 막 엄청 퍼진 건 아니잖아요. 유명한 것도 아니고. 뉴믹스 커피가 과연 해외로 진출을 할 수 있느냐라는 거에는 저는 일단 좀 기대가 됩니다. 근데 여기 있던 분들이 다 배달의 민족에서 일했던 분들이에요. 치물리에라고 하죠. 그런 것들도 많이 했었고 마케팅으로 전성기 때 있으셨던 분들이에요. 그래가지고 제품도 그렇지만 이 뉴믹스 커피의 문화를 되게 재밌게 좀 퍼뜨리지 않을까 싶어요. 그냥 막 알리는 게 아니라 되게 재밌는 방법으로, 독특한 방법으로 그렇게 해서 전 세계 사람들한테 좀 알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느 공구상가에 있는 공구상의 훈수질이었고요. 그러면 오늘도 공생하세요. 뉴믹스 커피 맛있네요.